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사래. 어, 보시면 y절편이 사죠? 너도 y절편이 사여야 돼. y절편이 y축에서 만났으니까 b는 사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b는 사 금방 나오죠. 그리고 어, 요 친구 x절편을 찾아야 돼. Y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따라서 x는 삼이네. 즉 요점의 좌표는 삼, 영이라고 알 수 있겠네. 어. 그리고 삼각형 넓이가 십사라고 했으니까 이 넓이가 십사인 거죠. 됐죠? 자, 요 길이는 사. 음. 요 길이를 k라고 한다면 넓이 십사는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사가 되고 k는 칠이 되겠네. 다시 말해서 너 길이가 칠이란 말이야. 이쪽 길이가 삼이니까 이쪽 길이가 사가 되겠죠. 즉 B점 좌표는 마이너스 사, 영이라고 할 수 있겠어. <clears throat> 그럼 마이너스 사, 영을 여기 집어넣으면 되겠죠. 영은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사. 따라서 a는 일. 정답은 오가 되겠네.